아기띠에 아기를 메고 외출할 때 아기의 시야도 가리지 않고 통풍도 원활한 필터로만 된 덮개가 있다. 여름에는 아기가 어른보다 더 힘들다. 체온 조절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이다. 전통시장에서 장만한 인견 아기 옷은 탁월한 선택이다. 아기가 커질수록 아기 목욕 욕조도 커지는데 공간을 조금이라도 덜 차지하도록 접이식을 사용한다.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린 아기의 피부를 진정시키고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메디솔트를 물에 녹인다. 향기가 가족 모두의 기분을 편안하게 진정시킨다. 상반신만 찍겠습니다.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. 아직 서지 못하는 아기들의 다리 힘을 길러주기 위해 바운서에 태워 뛰게 하면 참 즐거워하고 아기가 지쳐서 그냥 매달려 있을 때는 그네놀이도 할 수 있다.
뭐 하는데? 뭐 하는데 아저씨? 응, 십 분.
아기가 혼자서 앉기 시작할 때에는 뒤로 넘어지기가 쉽기 때문에 아기의 안전을 위해 등 쿠션을 해주어 머리를 보호해 주어야 한다.
너야나, 재밌어? 어? 꿀벌 도연.
<laughs>
닦지 말고
도현아! 도현아!
아기가 무언가를 잡고 일어서려고 할 때 보행기를 태우면 집 안의 공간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된다.
안녕. 안녕. <laughs> 아니, 간다, 간다, 간다.
또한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방법도 터득할 수 있다.
저기 안 다치는데.
전진, 후진, 정지, 자유자재로 하는 것을 보니 기특하다.
아니, 안 다쳐, 안 다쳐.
비리비리비리비리 비리 비리비리비리 오 뒤로 후진. 오 비리비리 뒤가 땡겨간대.
응, 도현이 할 수 있어요. 도현이가 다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귀여워.
당연하게도 이 시기에 들어서면 자신의 주변 물건과 사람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호불호를 표현하고 집착하기도 한다.
공룡 자세 같은데, 느낌이? 아이고, 예뻐라. 오이구, 예뻐라. 왜, 왜? 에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, <laughs> 이거 줘, 이거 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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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냠냠.
미각이 많이 발달하여 신맛이 나는 이유식을 거부하기도 한다.
도현아 냠냠 아 냠냠. <laughs> 도현아 냠냠 냠. 오. 진짜 먹기 싫은가 보다.
진짜 뭐 이거 싫은 거.
어, 먹.
가족이라도 몇 달을 못 보면 낯을 가린다.
아, 이모 모른다고. 이모 모른다고. 자세. 자세.
그래도 하루 정도만 서운함을 견디면 아이와 다시 친해질 수 있다.
슝슝슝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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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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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아.